루야마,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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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침부터 과자 먹는 건 정말 희한한 일이다. 그치? 우리 집에서는 그런 일 전혀 없는데. 아마 그쪽으로 그냥 갈 거야? 빠이. 야! 땡큐. 뭐야 출발. Smoothie menu right there, so I can do mango smoothie, passion fruit, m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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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prite. Did you say I'm gonna go Yeah. 엄마 니스크 비컴 쇼 그냥 제가 밥 먹은 다운 다이치가 저기 스테이얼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제또 되게 많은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음식도 괜찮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오래된 반얀 추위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너무 신기한게 이 나무에서부터 시작이 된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쭉 이렇게 가서 여기에서 또 나무가 만났어요 이렇게 신기하죠 그리고 쭉 가가지고 또 저기서 만나고 어떻게 나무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지 너무 신기한것같아 이거 봐요 너무 신기하죠 여기다 라이트를 달아놔가지고 밤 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흘러 내려오듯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너무 웃긴다. 여기 바인 트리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이제 히스토리 플레이스라고 해서 이렇게 있더라고요. 또 올드 포 Ah oh, correct? Okay. Oh, okay. okay, let me try that one. Yeah. It's the best yeah, ever. Yeah. Okay. And then he's gonna get um, Italian soda. Island? Yeah, we have the strawberry, mango, guava, and coconut. Um uh, mango! Mango, okay. good choice. <laughs> My favorite too. Yeah, uh -huh. everything ice, everything twenty. Yes, twenty. 20 You. Good. Is this, is local? this is the iced vanilla cream. Thank you. How much are the little cups? 18. Okay, cool. I'm gonna get one of What's that? We're part of the team now. Alright, perfect.

이거 아마 만지지 않고 그건, 그냥 봐도 돼. 그건, 그건 너무 커서 부담스럽잖아 이거 아마 이런 것도 이쁘다. 한지인지 한번 물어봐야 돼. 아. 이건 냄비 올려놓는 거. 이거는 코스터. 수박도 었잖아 그치. 유암이가 수박도 들었지. 유암이 되게 시청해. 아빠가 힘들어하면 너가 도와드려? 어 나는 숏웨이는 갈수 있는데, 롱웨이는 잘못 가. 근데 너 정도면 할수 있어. 어른도 똑같이 힘든 거야, 유암아. I know. I'm just saying. 엄마, 누군지 모르겠다. <laughs> Don't pull me apart. I'll be the piece in the puzzle of the jigsaw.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그냥 찍사하고 있어요. 될수 있으면 안 들어가려고. 이 스노클링 이런 거다 갖고 왔거든요. 빌리는 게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좋은 걸로 샀어요 아예. 됐어? 이게 쌀몬이고. 그다음 이건 뭐야? 투마? 아히? 이거 어, 맛있겠다. 드라이 툼보 사쿠라 보시 뭐야? 약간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지포 같은 건데? 아닌가? 왜 이렇게 비싸. 이거는 스모트 아히 훈제로 된 건가 보다. 샐러드처럼 이런 거다 있네. 코리안 김치 바베큐 포크라인? 무야 이거 처음 보는데 파인애플 앤초 먹어봐야 돼 이런 것도 맛있겠다 더큰거 Bowie uma coffee, macadamia, nut syrup cream. I'll be the piece in the puzzle of the jigsaw. We'll make it the long way round, I promise.